그래서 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지시면 결론이 뭐냐? 그게 모든 그 지성인, 그 신앙인들이 하는 말이에요. 내 아는 모든 지식 있잖아요. 세상의 모든 지식. 이 백과사전의 일체의 지식이라고 가정합시다. 지식이 뭐예요? 일체 이 세상의 그 권력, 명예, 재물이 뭐처럼 보이는 거예요, 여러분? 개똥처럼 보이는 거예요, 여러분. 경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? 깨진 기와처럼, 흙덩이처럼, 오물처럼 사십이 장이 그렇게 딱 나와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깨달은 사람은 이 자기, 자기의 지식과 이성과 이런 게 뭐처럼 보여야 돼요, 여러분? 내 설사똥처럼 느낌이 와야 돼요. 아무 필요 없는. 그, 그 단계가 되면 뭡니까, 여러분이? 보살행이 돼, 그 나가 없어진 단계예요, 그게는. 그때는 나를 따르라고 할 수 있어요. 나를. 근데 저는 나를 따르라 안 하죠. 부처님 말을 따르라 하지. 덕일스님 따르란 말은 절대 하지 않죠. 왜? 그게 안 됐으니까. 그거 되면 따르라 하죠, 나도. 부처님 말씀을 따르세요, 그런다고.